오늘은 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먼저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고 또 그 은혜 가운데에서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오신 성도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 교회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얼마나 오래되었느냐가 아니라 믿음의 본질에 충실했느냐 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배를 참여하고 싶은 마음, 이웃을 섬기고 더 사랑을 나누고 싶은 열정, 그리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소망이 바로 이 믿음의 본질이요 교회됨의 표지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이 모든 열정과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가는 우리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할 때 사십 년, 오십 년 이후의 모든 미래를 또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우리를 동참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우리 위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 믿음을 가지고 서로 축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 보고 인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십시오. 자, 이제 자신을 한번 축복해 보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손으로 얹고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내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열겠습니다. 나의 생각을 예수님께 집중하겠습니다. 들은 만큼 변합니다. 들은 만큼 행복해집니다. 이 변화와 행복이 여러분 삶에 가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에서의 마지막 시간을 제자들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구 장 오십일 절 이후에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시는데, 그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관계를 새롭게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 마음이 확인이 필요했을까? 이유는 분명하죠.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사람인가 분명히 하고 싶었던 거죠. 이 사람들이 십자가 그 끝까지 나와 함께 동행할 참 제자들인가 주님은 확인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믿음의 고백에 집중하는 것이고, 그 고백이 이르렀을 때에 다시금 이 십자가 길이 무엇인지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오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내가 예수님의 참 제자인가, 그리고 내가 제자라면 어떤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를 기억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온전히 드리는 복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자란 누구를 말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제자란 예수님을 알고 고백하는 사람, 즉 신앙의 고백이 온전히 서 있는 사람을 제자라 이렇게 들려줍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아멘. 예수님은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제자들은 대답합니다. 주님, 사람들이 주님을 세례 요한이라 하더이다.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선지장의 주, 선지자 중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 하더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 가운데에 집중하고 있었기에 그의 말과 행동과 이적들을 통해서 그가 능하신 분이요 기적 베푸시는 분이다 라고 고백을 했던 거죠. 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런 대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참 대답을 원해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계가 변하는 대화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그런가요? 저는 책을 읽다가 종종 그런 대화를 하게 됩니다. 책과 대화하는 거죠. 그냥 스쳐 지나가도 되는 짧은 한 문장이 제 마음을 울리고요, 제 생각을 변화시키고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도록 저에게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책과 대화하다 보면 그래서 저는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고 더 좋은 목사가 되겠다라는 결심도 하게 되고 실제로 삶도 변합니다. 남녀 간의 대화도 그러지 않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평생 친구로 지내다가 어느 날 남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가 다른 남자들과 있는 게 싫어. 그럼 어떻게 되죠? 이다음부터 둘 사이의 관계가 변하게 되죠. 친구 사이가 더 이상 아니게 되면서 서로 친구에서 사랑으로 옮겨갑니다. 물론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말 한마디가 또한 책 속의 한 문장이 우리의 이전과의 관계를 새롭게 변하며 변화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주님의 질문이 바로 그렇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했을 때에는 이전에 알던 주님과 또한 이후에 알고 지내는 이 주님의 모습이 새롭게 정립되어야 하는 질문이고 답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능력과 지혜도 선물 받았고 실제로 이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기적을 행하는 통로가 제자 자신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은 이 물음을 통해서 십자가 앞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어보자, 이렇게 제자들에게 주문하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단지 예수님을 선생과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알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제는 예수님을 인생의 스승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사람들처럼 능력 많은 신이가 내게로 와서 내 삶을 풍성하게 하고 기적을 베푸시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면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에 대한 답을 해보라 하는 겁니다. 이 물음에 제자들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베드로가 말하죠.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뜻을 잘 알죠. 어떤 뜻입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라는 그런 뜻입니다. 구약 성경을 살피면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경우 특별하게 자신의 사역을 위임하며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왕에게 기름을 부어 자신의 백성을 대신하여 통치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 역할을 감당하도록 위임하십니다. 세 번째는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시며 이 땅 가운데에 내 말에 증인이 되라 라고 하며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대언자로 이 땅을 살아가고 예언하게 하시죠. 그러니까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은 어떤 뜻이냐 하면, 하나님의 모든 구원 계획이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향하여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성취될 것입니다 라는 이런 삶의 전환이요 믿음의 고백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들의 말로 한번 표현해 봤는데요, 화면을 보면서 내 믿음의 고백으로 알고 같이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준비하신 모든 구속의 중심에 예수님 당신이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나의 삶도 나의 구원도 오직 당신의 손에 있으니 이제부터 예수님 당신만이 내 삶의 주님입니다. 아멘이시죠? 이전까지 우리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은 우리 지식의 하나님이요 또 능력 베푸신 분으로 알았다면, 이제부터는 우리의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주가 우리의 주님 되심을, 주가 우리의 삶에 다스리시는 참 주인이심을 온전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이유를 우리가 믿음 가운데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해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그리고 주님으로 나의 유일한 구주로 인정할 때에 우리는 이 고백의 전과 이후로 우리 삶이 변화되게 되는 거죠. 우리는 날마, 매 주일마다 예배합니다. 찬송도 하고요. 그리고 섬기고 친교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참 본질적인 우리의 구원이 어디 있느냐면 지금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놓여져 있는지 그걸 알고 깨닫고 고백하는 데에 우리 온전한 구원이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원받은 인생이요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 즉 이전과는 다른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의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필요하는 거죠. 오늘 베드로가 했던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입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중심 가운데 온전히 새겨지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알고 깨닫고 그 고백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참된 제자의 삶을 소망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제자의 온전한 고백 위에 하나님이 더욱더 큰 은혜와 축복을 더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 삶에 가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제자의 삶의 방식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은 당시에나 지금이나 참 위대한 고백이죠. 자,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 고백만으로 제자도가 완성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신앙의 온전한 이 고백은 믿음의 기본입니다. 그럼 그 위에 뭐가 더 있어야 되느냐 하면 십자가를 따르는 삶, 즉 따름의 삶의 무게가 온전히 깨달아질 때, 그때를 우리는 제자 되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살아가길 원하는 참된 궁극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즉 예수님을 알고 고백하는 것이 제자됨의 시작이었다면 이제 진짜 제자의 삶은 따르는 삶에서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무엇인지를 두 가지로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먼저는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라 들려줍니다. 여러분, 나를 부인하는 삶이 어떤 삶일까요?
겸손히 살아라 라는 이 단순한 겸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삶의 방식에서 내려와라 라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의 삶의 방식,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내가 옳다라고 여기는 생각, 나의 성공과 명예, 나의 이름과 자존심을 내려놓는 삶, 바로 그것이 십자가 앞에서의 나를 내려놓는 방식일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이것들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을까? 나 중심의 삶은 믿음과 함께 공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중심의 삶에는 죄의 본질이 숨어 있는데요. 이런 거죠. 하나님보다 나의 판단을 신뢰하는 불신, 내 생각이 늘 옳다라고 여기는 교만, 심지어 나의 구원까지도 나의 능력 안에 있다라고 여기는 오만이 내 중심적인 삶의 밑바탕에 깔려있는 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고백과 충돌합니다. 우리 믿음의 고백은 뭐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라는 것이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즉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요, 나의 행복과 나의 구원도 오직 예수님에게 있으니 나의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겠다라는 이 고백과 나의 중심적 생각은 늘 충돌하게 되니 주님께서는 나를 진심으로 부인하지 않으면 진심으로 따를 수 없다라고 확정적으로 말해 주시는 겁니다. 또한 제자의 삶은 날마다 십자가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라 들려줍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삶이 무엇인지 잘 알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삶을 기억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누구 보러 지라는 겁니까? 우리 보고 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삶이 어떤 것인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니 먼저 우리 신앙 안에서도 십자가의 삶이 있습니다. 예배의 꾸준함과 신앙의 성실함이 어쩌면 우리에게 십자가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그게 무슨 십자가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 참 많이 있죠. 너무 바쁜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 쉬고 싶고 또한 쉬는 날이 되면 눕고 싶은 것이 요즘 우리의 일상인 것 같습니다. 그런 우리들인데 예배 열심을 가지라라고 주께서 도전하시면 여러분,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가 되는 겁니다. 쉬고 싶은데 나는 성격도 안 되는데 라고 하며 주께서 준비하신 모든 예배 가운데에 소외되고 싶은 마음, 여러분, 그 행동과 우리를 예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충돌할 때에 우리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감정적인 부분에서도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자존심이 상하고 모욕을 당하기도 합니다. 용서하고 싶지도 않은데 용서해야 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더 갖고 싶지만 주님께서는 늘 말씀을 통하여 많이 나누라 하시고, 내 기도하기도 부족한데 남들을 위하여 자꾸 섬기고 기도하라 들려줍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십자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언제 이 십자가를 져야 하느냐? 여러분, 이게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언제 져야 합니까? 언제 지는 거죠, 십자가? 이십삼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언제 지라는 겁니까? 날마다 지라는 겁니다. 한번 용서하는 일이라면 우리는 큰 결단하면 됩니다. 한번 나를 비우는 일이라면 오늘 한번 눈 질끈 감으면 됩니다. 한번 화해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오늘 내 마음을 조금 비워두면 되는데 그걸 언제 하라는 겁니까? 매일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어제 용서했더라도 오늘 다시 용서해야 되고, 어제 섬겼더라도 오늘 다시 섬길 수 있어야 하고, 어제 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 길을, 험한 길을 걸어갔다면 오늘 또 그 길을 걷도록 늘 기도하고 분투하며 내 삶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때 여러분, 그것을 십자가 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십자가 지는 삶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것도 날마다 져야 한다니 참으로 막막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오늘 이십사 절에서는 그 십자가 지는 삶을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것이 얼마나 큰 무게이냐면 날마다 어떤 기분이라고요? 죽는 기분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거우냐 하면 날마다 죽을 정도의 고통과 험한 우리 안에 내면의 질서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가 어렵다고 해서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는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하여, 그리고 이 십자가는 나에게 참 생명을 주는 아버지의 영광의 무게인 것을 우리가 온전히 기억하며 십자가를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큰 영광과 생명도 함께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이십칠 절에 고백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그 십자가를 오늘 우리가 담대히 진다면, 그것이 무겁고 때로는 어렵지만 그 십자가 삶을 통해서 오늘 천국을 볼 수 있다는 하나님의 천국 약속이 오늘 우리들에게 임하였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이 예수님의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질문은 예수가 누구냐는 지식을 묻는 것이 아니라 오늘 모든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느냐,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 나설 수 있느냐라는 삶의 변화의 요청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길을 따라갈 때에 날마다 우리 입술이 온전한 믿음의 고백으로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에서 날마다 우리는 나를 부인하고 온전히 십자가를 따라갈 수 있는 성도의 충실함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길이 무겁고 험난합니다. 그럴지라도 그 무게는 내 생명의 무게이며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인 것을 기억하시고 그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때에 성령이 우리를 도와 이 십자가의 길 온전히 걷게 하신다는 은혜의 소망도 함께 품기를 축복합니다. 따름은 고백보다 무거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는 제자가 되시길, 그 무게를 온전히 감당하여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그리고 그 제자가 되어 남광교회가 걸어온 삼십구 년의 삶보다 더 큰 역사를 이루어갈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